안녕하세요, 디바제니예요. 여기 보니도 있어요. <laughs> 저는 오늘 보니랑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속초에 와 있습니다. 원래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부터 먹으려고 지금 속초의 유명한 순댓국집을 찾아가고 있어요. 보니야, 밥 먹고 우리 바다 보러 가자. 바다. 좋아요? 좋아요? 순댓국집을 찾는데 여기 사장님이 보니랑 밖에서 먹어도 된다고 해서 일로 들어왔어요. 오, 맛있겠다. 보니야, 언니 밥 먹을 동안 보니도 간식 먹어. 내려가 있어. 간식 줄게. 짜잔! 이거 보니 간식이에요. 보니야, 너 이거 먹고 있어. 밥 먹는 동안 이거 먹어.
왜 진짜 씨발 이분한테를 있다가
맛있다.
근데 그러다가 진짜 좋은 데가 저 설악산 데까지 가는 거야.
역시 이 집 맛있어.
근데 거기 원이 가냐는데 못 믿잖아. 깜냥이 흰냥이 아주 그냥 백냥이 백냥이
아유, 잘 먹네. 이제 저희는 밥도 먹었으니까 바다에 갈 거거든요. 근데 보니가 바다가 처음이에요. 그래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저도 좀 궁금해요. 좋아했으면 좋겠다. 보니야! 좋아? 좋아? 기분 좋아, 보니? 보니 어때? 바다 처음 본 기분이 어때? 응? 보니 어때? 좋아요? 많이 좋아요? 가보자. 보니 가보자. 가보자. 생각보다 보니가 엄청 좋아해요. 보니 가자, 가자, 보니 가자. 보니 너 뭐해? 보니야 추워. 보니 물에 퐁당 빠졌어? 한번 빠지더니 소심해져가지고 들어가지는 못해. 보니 일로 와. 보니 어디 가고 싶어 또? 오늘은 보니 맘대로 가고 싶은 대로 가자.
<laughs> 우와, 해가 나니까 바닷물 색깔이 엄청 파래졌어. 에메랄드 빛이야. 바다색 좀 보세요. 바다색 너무 예뻐. 야, 이보니, 너 그거 먹으면 오늘 저녁 없어. 에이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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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보니, 너 그거 먹으면 진짜 저녁 안 줄 거야. 바닷가에 사람이 없어서 보니를 풀어놨더니 너무 좋아하는데 문제는 너무 지멋대로 하고 있어요, 지금. 절대 보라에도 안 오고 그러고 있는데 우리 보니 여기 신나는 건 좋은데 언니 말을 들어가면서 놀아야지. 이상해. 보니 덕분에 나까지 힐링하네.